땡칠이가 폭염에 차로 찾아왔어요. 차 있는 대로 택배 배달 와긴 했는데, 땡칠아, 폭염 경보다, 폭염 경보. 아! 아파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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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칠아, 피 많이 난다. 아! 너 개껌 주는데 뭐 개껌 이렇게 세게 무냐? 피 났잖아, 임마. 괜찮아. 나 이거 주려고 하다가 내가 한눈 판 내가 주다 얼음물 주려고 한눈 팔다가 피가 네 이빨에 완전히 제대로 물렸다. 야. 아, 피가 막, 으, 피 먹으면 안 되지. 아, 가만 있어봐. 나 이거 너한테 이거 주려다가 피 봤다, 야, 땡칠아. 얼음물 주려다가 피 봤어. 어떻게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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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 피바다가 됐어. 아, 야, 이거 얼음물 마셔. 일로 와, 이거 마셔. 아, 땡칠아. 야, 니 형아 피 봤어, 임마. 형 피 봐서 아파 죽겠는데 너 <laughs> 그거 속도 모르고. 야, 너 이거 물 마셔 이제. 형 진돌이하고 저기 백돌이 개껌 주고 가려고 그래. 아, 아, 진돌아, 덥지? 폭염이다. 아, 너무 덥지? 이거 뭐, 아, 물이 하나도 없어, 진돌이도. 아이고, 진돌아, 잠깐만 있어. 형 물 줄게. 아, 아, 피. 아, 마냥 신나네. 마냥 신나. 아, 물 마셔. 시원하게. 너 물을 안 마셔. 진돌이한테 물 줘야겠다. 백돌아, 덥지? 너무 더워. 백돌이는 물이 있어. 물이 있어. 먹어 이거. 아, 뭐 좋다고 이 더운 날에 껑충껑충 뛰냐 계속. 어? 형 손 물어가지고 형 피바다가 됐는데 너. 아, 아이고. 아, 물 있네 여기. 물 많네. 아이고, 이거 얼음물 진돌이 주자, 진돌이. 아, 땡칠이가 헉헉대가지고 더운 줄 알고 얼음물 따라주려고 한눈 팔다가 개껌 들고 있는 손을 확 물어가지고. 물 마셔. 군침 삼키는. 물, 물 마셔. 맛있다. 일로 와봐. 이쪽으로 넣어줄게. 그늘에 조금이라도 그늘에서 마셔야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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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혈이 됐나 이거? 배달하러 가야 되는데. 땡칠아, 형 갈게. 미안하다고 사과하는 거야. 응, 여기 앉아서 뭐 하는 거야, 들어놓아서. 응, 미안하다고 사과하는 거야. 응, 이빨 센 녀석아. 응, 더운데 폭염에. 야, 들어가. 형 배달하러 갈게 이제. 응, 그늘로 가. 더우니까. 갈게 형. 잘 있어. 안녕 땡칠아. 땡칠 땡칠거려.